잠시만요. 저희 게임 한 판 하면 10,000원 드리는 이벤트 하고 있는데 해보실래요?
어, 네.
네, 해볼게요. 자리 안내 도와드릴게요. 이쪽으로 자리 안내 도와드릴게요.
혹시 저랑 같이 게임 하실래요?
아, 게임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어떤 게임 하세요, 혹시?
슈퍼바이브요.
저 그거 하려고 그랬는데, 저기.
아, 진짜요?
네. 잠깐만요. 저 로그인 좀 할게요, 잠깐만요.
감사합니다.
혹시 이런 게임 많이 해보셨어요?
저 완전 잘하죠? 게임 잘하세요?
아니, 저는 잘 못해요. 이런 게임 많이 안 해봐가지고.
무슨 캐릭터?
저는 엘루나 갈게요.
그럼 저는 파이터 하겠습니다.
좋아요.
옆에서 잘 지켜주세요.
제가 지켜드릴게요.
움직이시면서 쓰면 될 것 같아요. 죽었어요?
죽은 것 같아요.
내가 살려줄게요.
잘하시네요, 게임. 죽여요, 죽여요. 얘 죽여요.
예. 이거 너무 재밌는데요?
그쵸, 이거 재밌죠?
저랑 같이 해서, 아닌가?
네?
아니.
어떻게 했어요?
스페이스바 누르면.
아, 예.
아니야, A가 사이퍼 셋이었어.
혹시
이거 뭐예요?
아, 같이 그 게임 해주시니까 드시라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사드려야 되는데.
아, 아니에요. 저도 같이 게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마실게요.
네. 재밌게 해봐요.
여기 혹시 저랑 같이 게임 하실래요?
이거요? 같이 하자. 근데 두 명인데.
괜찮아요.
네. 계정 있으세요?
네.
아, 네, 같이 해요, 그러면. 네.
감사합니다.
이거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알려주세요.
아니, 아니 들어가라니까요.
저기,
네?
저랑 같이 게임 하실래요?
어, 네.
저 때문에 죽으신 거 아니에요?
아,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할까요?
아, 네.
이거 캐릭터 뭐 골라야 돼요?
그 힐러, 탱커, 딜러가 있는데 혹시 약간 해보고 싶은 거 있으세요?
이거 엘루나 할게요.
아, 엘루나. 약간 닮은 것 같기도 하고.
네?
일단 게임 해볼까요?
좋아요.
저 따라오세요.
아, 따라갈게요.
뒤로. 네. Heal pack 챙겼어요?
챙겼어요, 챙겼어요.
챙겼어요?
네.
들어오세요. 저 들어갈게요. 네, 바로 주세요. 바로, 아.
어.
아니. 아니, 힐 바로 주셔야죠. Q 왜 안 쓰세요?
<laughs> 죄송해요.
네?
죄송해요.
죽은 것 같아요.
아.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드릴게요, 살려드릴게요.
같이 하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
그쵸, 이거 재밌죠?
아, 죽었다. <laughs> 이게 아니 저 잘할 수 있었는데.
아, 자꾸 죽으시면 어떡해요.
<laughs> 아, 왜 벌써 죽지 근데?
저 사실 <laughs> 이거 몰래카메라거든요.
무슨 몰래 카메라요?
이거 넥슨 슈퍼바이브 출시 기념으로 몰래카메라 <laughs> 하고 있어요.
몰래 카메라 제가
저기, 여기 있어요.
뭘?
카메라.
내가 그럴 줄 알았다. 지금 계속 아까부터 그러면 찍고 있었던 거예요?
네, 촬영 중이었어요. 네.
아,
죄송해요. 이것도 사주셨는데.
그건 없던 걸로. <laughs> 아, 잠깐이지만 <laughs> 재밌게 했으니까.
재밌으셨죠?
네, 재밌었는데 아쉽네요.
저 혹시 10,000원은 진짜 줘요?
아. 네, 오늘 몰카 당하신 소감이 어떠세요?
일단 몰카인지 진짜 몰랐고요. 아니
난 아닌 것 같았어.
솔직히 아니 좀 네.
아니 저 처음에 진짜 마음이 있으셔가지고 이렇게 말을 먼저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당황스럽고 하긴 한데 네, 재밌게 게임했습니다.
솔직히 <laughs> 힘이 좀 쫙 빠지네요. <laughs>
아, 죄송해요. 그럴 생각은 아니었는데. <laughs> 네, 지금 게임 플레이 하시면 다양한 이벤트 혜택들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다양한 이벤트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려요.